언니가 입은다. 이거 언니가 입을 거예요.
그렇게 꼬셔도 안 될걸.
네.
예.
저거 저희들이 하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엄마가 먹는다.
너 안 먹으면 엄마 먹는다. 이러고.
이거 언니가 입을까? 그럼 노야가 입어야지. 아, 말도 안 돼요. 아, 말도 안 돼요.
그대로예요, 그대로. 엄마가 하는 말.
아이, 너 창피하다. 창피하대요. 창피하대요.
또 이걸로 노는 거야. <laughs>
아, 진짜 말도 안 돼요. 아, 진짜 말도 안 돼요.
아, 저것 때문에 저렇게 얘기를 했구나.
아, 이제 알았어. 이제 왜 말을 안 듣는다고 했는지 알았어. 루시
조용히 조용히.
지금 루시 너무 힘들어해. 저거 우리가 루시한테 하는 얘기 아니야?
아, 로시도 내 알아야 돼.
맞다, 맞다.
우리 마음을 좀 알아야 돼.
엄마 마음을 알겠다, 오늘.
제가 지금 속이 타는 거야. 로라가 너무 말을 안 들어서.
그렇지.
아직도 이러고 있어? <laughs> 아유, 둘이 아주 옷 갖고 재밌게 잘 노네. 계속 도망가고. 화가 많이 났어.
뭐 하는, <laughs> 갑자기.
어머, 어머.
속상했어. 아이고, 이제 속상했구나.
엄마가 저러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됐어! 이러면서 갈 거야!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닌데.
노야야, 반팔 있다.
아, 다른 옷을 갖고 왔어요.
오.
노야야, 반팔 있다.